자, 다음은 도르래네요. 도르래는 금방 그립니다. 아, 요 줄 그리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아, 뭐 줄이야 뭐. 그럼 도르래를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요 3D 느낌 나게 그려져 있는데 이게 몇 가지 방법이 있어. 저런 3D 그리는 게. 일단 원 두 개 필요하고, 색깔은 요 약간 금속 느낌 나는 요 색깔 괜찮은 것 같다. 요거 스포이딩 해서 그대로 써볼게요. 요런 색인가? 아이고 아이고, 채우기 채우기. 요런 느낌인 건가? 오케이. 그다음에 여기에 도형 효과의 기본 설정에 입체 효과에 이게 낫겠지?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이 회전은 필요 없고 그냥 납작한 원이니까 재질은 딱히 중요하지 않을 것 같네. 이 조명 각도를 바꿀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건 너무 과한데? 이렇게? 아, 이게 사이드밖에 안 바뀌는구나. 이렇게 하고 싶은데. 예쁜데. 저거 그라데이션으로 되려나? 안 될 것 같은데. 그라데이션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3D로 바꿔놔가지고, 이 그림자는 괜찮은 것 같고, 오케이, 그림자는 그냥 냅두고 그라데이션을 살짝 한번 넣어 봅시다. 이게 안 될 텐데. 음, 방사형도 안 되고 사각형 택도 없죠? 이 경로형이 뭐지? 이게 항상 궁금했어. 뭐지? 무슨 경로지? 방사형에 그냥 오른쪽 아래를 좀 밝게 할까? 이렇게. 아이고. 이 정도로 할까? 뭐 깔끔하긴 하네. 그 다음에 여기 살짝 움푹 패여 있는 거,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 요거는 다른 원을 그리기보다는 그냥 이 원호 갖다가 요 윤곽선만 만들어 줄게요. 이거를 반원을 그린 다음에 돌리는 게 낫겠다. 그다음에 요 점에다가 맞추면 돼, 위치를. 맞지? 이러면 이제 반원 됐거든요. 딱 반원이거든 이게. 이 진한 색이 괜찮은 것 같으니까 이거를 스포이딩 해서 쓰도록 합시다. 좀 두껍게 하고 이 정도면 되려나? 살짝 돌려가지고 크기가 이 정도면 되려나? 두 번 돌린 다음에 밝은 색으로 스포이딩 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아, 이 색이 너무 비슷해서 그렇구나. 얘를 조금 진하게 할까?
선색에 다른 윤곽선 색 해가지고 살짝 진하게. 아, 이게 더 예쁘다. 음, 이거 할 수는 있는데 일단 마저 그려봅시다. 자, 꼭지 부분. 얘는 윤곽선을 조금 두껍게 해서 그림자 효과를 줄까? 아니면 윤곽선 똑같이 하고 그냥 그림자를 만들어 줄까? 윤곽선 좀 두껍긴 해야겠다. 이 정도 하고 채우는 건 그냥 이렇게 채운 다음에 3D를 만들어주고. 그래, 3D 만들자. 자, 이렇게 3D 만들고. 지 혼자 너무 튀는데? 왜 이렇게 밝아졌어? 왜 이렇게 밝아? 음, 어? 좀 자연스러워졌다. 다음에 여기 그림자를 만들 수 있거든요. 오른쪽 아래에 생기게 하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식으로. 그림자 너무 큰데? 음, 자연스러운 것 같다. 자, 이렇게 하고. 아, 빛이, 아, 지금 이게 이쪽 그림자랑 <laughs> 여기 빛 들어오는 거랑 다 지원때렸구나, 지금. 아, 얘를 바꾸자. 그림자가 어디에 생기는 게 맞는 거지? 얘 맞추자. 여기가 어두운 거니까. 그림자도 여기에 생기게 하면 되지.
얘가 이제 오른쪽 아래 생겼으니까 얘를 90도 돌리자. 그냥 135. 오케이. 봅시다. 아, 이거 좀 퀄리티 차이가 나는데? 자존심 상하는데? 뭐야? 얘도 멋있는 거야? 아, 이거 움푹 파인 느낌이 안 드는데 전혀? 이거 왜 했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하하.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그냥 무늬 같잖아. 하. 이걸 어쩐담? 얘를 없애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보단 이게 낫네. 그다음에 얘를 좀 작게 해가지고, 아, 이것도 중심도 안 맞아. 맨 앞으로. 이거를 살짝 진하게, 아, 예. 얘를 살짝 진하게 하고, 얘는 쓰리디를 없애주면 뭐 그럴듯하긴 하네. 오케이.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움푹 들어간 것 같진 않아. 그렇다고 해서 이거 하면 되나? 이거였나? 맞나? 이걸로 할까? 뭔가 움푹 파여 있는 듯한 느낌이 들긴 하죠, 그쵸? 자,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 요 대를 만들어야겠네. 대는 그냥 이 정도 두께로 해서 색은 요 색으로 할게요. 괜찮은 것 같다. 정중하게 와야. 이 중앙 아닌가? 왜 이게 찌그러졌어? 얘는 뭐지? 원이 아닌가? 맞는데? 원이 아닐 리가. 그 다음에 이쪽에 빛이 있으니까 얘도 살짝 그라데이션을 넣어줍시다. 방사형 말고 선형한 다음에 각도만 바꿔. 이렇게. 괜찮아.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거 다 그렸고요. 아, 이거 밧줄이 문제네. 밧줄 힘들겠는데? 천장? 아, 천장은 요거 재활용해. 재활용. 아, 됐다. 뭐야, 얘 지우지 않았냐? 얘 아직 왜 살아있어? 지우고 데리고 와서. 오케이, 천장 됐고. 아, 이게 왜 미묘하게 이게 중심이 안 맞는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이 찌그러진 것 같아. 뭐지? 뭐냐고. 그림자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건가? 모르겠네. 그럴듯하니까 냅두도록 하고. 자, 밧줄 이거 쓰면 되긴 하는데, 이거 기가 막히거든? 기가 막히는데 이게 또 기가 막히게 안 맞아요. 힘들겠지만 이거를 맞춰야 한다. 자, 여기 갖다 놓고 이거는 좀 침범해도 상관없거든. 이렇게 해놓고 여기가 딱 맞아야 돼. 여기를 기준으로 나머지를 다 맞춰. 이 반만 하면 나머지는 그냥 컨시컨브 하면 되거든요. 요거 좌우 반전해서 오른쪽에다 붙이면 되거든. 얘를 좀 여유있게 해놓고 얘를 맞춰야겠다. 살짝 내리고, 아니야 조금 위로, 아니야 조금 아래로, 아니야 조금 위로, 한 픽셀만. 맞나? 오케이, 이거지. 네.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위아래 번갈아 가면서 하다 보면 맞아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쪽을 잘해야 되는데, 이게 뚱뚱하면 이게 안 예뻐. 이게 길이가 잘 맞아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게 조금만 바꿔도 두께가 확확 달라져서 맞추기가 좀 힘들긴 해. 살짝 두껍게. 아, 봐봐. 이게 가운데가 바로 볼록해지잖아. 됐나? 아, 그럴듯한 것 같네. 자, 이거 그룹 해제하고, 아, 얘도 그룹 해제하고, 얘랑 얘를 제일 앞으로 이거 하고, 좌우 대칭. 네, 여기다가 빗금 방향 바꿔주면 그럴듯하죠? 아, 줄 그래도 빨리 그렸다. 다행이다. 자, 그다음에 여기다가 요걸 매달아 봅시다. M1은 갈색 공이고요. 자, 공 그리는 법 알려드립니다. 이 색깔 마음에 안 드는데? 뭐 해보지. 자, 도형 효과에 입체 효과 요거 한 다음에 이 공 크기가 3.46이잖아요. 3.46에다가 대충 14점 뭐 한 2 정도 곱한 값을 여기 너비 높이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3.46 곱하기 14.2 정도? 49. 여기 너비 49, 너비 49. 원이지, 그치? 여기 아래쪽 입체에다가도 49, 49 넣어주면 완전한 원이 돼요. 49, 49. 이렇게. 이거, 아이고, 이거 돌려보면, 뺑뺑 돌려보면 다 원이야. 이렇게. 완전 원이지? 그치? 이런 식으로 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원이 아니지. 구지, 구. 저렇게 구를 만들 수 있어요. 자, 됐고. 아, 근데 너무 너무 3D가 많은데? 이러면 안 예쁜데. 이거 지워볼까? 아, 이게 훨씬 깔끔하다. 이렇게 해야겠다. 아이고. 아, 이거까지 그리려고 그랬는데. 못 그리겠네. 그치. 굳이 이 파 있는 거 있을 필요가 있나? 자, 그 다음에 일단 요거 네모부터 그려봅시다. 아, 이거 좀 작게 해야겠네. 에이씨. 작게 하면 여기가 뾰족해지거든요. 이 크기에 맞춰서 조정을 좀 해줘야 돼요. 2.7, 2.7. 자, 2.7에 대충 14.2, 38.3, 저기다가 38.3, 38.3. 자, 아래쪽 입체는 안 해도 됩니다. 지금 정면만 딱 보이기 때문에. 근데 나는 어느 쪽으로 돌려도 구가 되게 만들고 싶다 하시면 저 아래쪽 입체에도 똑같은 값을 대입해 주시면 돼요. 자, 구는 이렇게 하면 이제 쉽게 그릴 수 있고, 사각형 파란색? 네, 파란색 합시다. 자, 파란색. 윤곽선도 파란색 한 다음에 얘는 좀 진하게 해주고, 진하게. 이렇게. 그 다음에 도형 효과에, 입체 효과에 보시면 요 각진 게 있어요. 이렇게. 요 각진 거 그냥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금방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이 폭이 너무 넓은 것 같다 하시면 이렇게 하면 줄어들어요. 너비를 줄이면 요 폭이 줄어듭니다. 이 정도면 적당하지, 그치? 너무 진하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 자, 얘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좀 내려주고, 아, 얘를, 아, 이거 잘 올려야 되는구만. 위에가 찌그러지는구만. 아, 귀찮아. 안해. 꼼수를 쓰겠어. 가려. 가려, 그냥. 하얀색으로 가려. 오케이. 됐죠? 자, 다음 M1, M2를 써줍시다. 수식에서 M1. 근데 오늘은 채팅창이 굉장히 조용하네. 여러분 켜놓고 다 공부하고 있어요? 여기 M2. 짠. 괜찮죠? 줄을 한 칸만 위로 올려도 되나? 오케이. 한 칸만 더. 괜찮군. 생각보다 금방 그렸다. 자, 여기까지가 도르래.
얘를 조금 더 길게 해가지고 약간 여유 있게, 이 정도 괜찮네. 아니, 이 페이지 넘버 들어간 거 이거 클릭 안 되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걸 또 클릭 되게 해놔가지고, 응? 선택할 때마다 귀찮아 죽겠어. 아, 여기 왜 이렇게 찌그러진 것 같지? 아니야, 괜찮은 것 같다. 이 정도면 뭐. 짠. 천장을 조금 더 크게 합시다. 여유 있게. 좀 더 안정감이 생겼다. 오케이. 다시 그룹.